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야호 우 종치네. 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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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야호 우야호입니다. 자, 오늘은 아 이제 컨셉을 잡았어. 빨리 할게. 유리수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한 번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한 맛 정수로만 하겠습니다. 어려운 분수 소수를 넣지 않을게요. 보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시죠. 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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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야호. 유리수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할 때는 두 가지를 따로 하시면 굉장히 편해집니다. 자, 첫 번째 부호, 두 번째 절대값. 그러니까 두 개 부호를 정하고 절대값을 정한다. 부호를 정한다. 절대값을 정한다. 문제야 나와라. 어이구, 자 보자. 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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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야호. 먼저 덧셈과 곱셈을 해보겠습니다. 왜 덧셈과 곱셈부터 하느냐? 뺄셈과 나눗셈은 각각 덧셈과 셈으로 바꿀 수 있다, 그죠? 그러니까 요 두 개만 잘해도 절반 이상 갑니다. 자, 덧셈 볼게요. 양수 더하기 양수와 양수 곱하기 양수는 그냥 알던 거예요. 플러스 오 플러스 육이에요. 자, 이제부터가 중요한데 부호를 정한다. 절대값을 정한다. 음수 더하기 음수. 부호를 먼저 결정해 봅시다. 음수에다가 음수를 더 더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덧셈에서는 같은 부호끼리 더하는 경우는 그 원래 거의 부호를 따라갑니다. 같은 방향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와 삼을 더하는 거예요.
음수 더하기 양수, 양수 더하기 음수.
더, 덧셈에서는 절대값이 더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갑니다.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은 이, 그 다음에 플러스 삼의 절대값은 삼. 이와 삼 중에 삼이 더 크니까 부호는 플러스를 따라가겠지. 그 다음에 플러스 이 더하기 마이너스 삼. 부호가 서로 양수와 음수로 반대인 경우에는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간다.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이 더 크니까 마이너스를 따라가더라. 그럼 이제 절대값을 정해볼게요. 이렇게 부호가 같은 수를 더하는 경우 플러스 이 더하기 플러스 삼은 플러스 오였다, 그지? 마이너스 이 더하기 마이너스 삼도 이 더하기 삼처럼 똑같이 해주는데 부호는 반대인 거예요. 이렇게 부호가 같은 수를 더할 때는 절대값의 합을 써준다. 이 더하기 삼. 자, 여러분 지금 위에 두 개는 더하는 애들끼리 부호가 같은 경우예요. 부호가 양수 더하기 양수, 음수 더하기 음수. 이러한 경우에는 그대로 부호를 따라가지고 부호를 따라가지고 절대값의 합인 오를 써주더라. 그럼 이제 밑에는 어떻게 되냐면 부호가 서로 반대야. 마이너스랑 플러스. 부호가 반대죠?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가 반대죠. 이러한 경우에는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간다. 따라가다. 그럼 이제 절대값은 어떻게 되느냐 이거예요. 부호는 결정을 했는데 절대값, 이 뒤에 들어갈 숫자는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 그냥 두 개 차이, 삼 빼기 이인 일을 적어주면 마찬가지로 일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각각 플러스 오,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이지요. 덧셈 끝. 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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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야호.
자, 이제 곱셈을 보겠습니다. 부호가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인 게 있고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같은 부호끼리 곱하는 경우가 있고 마이너스랑 플러스를 곱하는 경우가 있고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곱셈은 부호 규칙이 덧셈과 달랐어요. 정말 정말 이 부분이 포인트예요. 이 부분. 이거 두 개를 잘 구분해야겠죠. 그죠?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은 부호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됩니다. 또잉. <laughs> 잘, 이걸 잘 기억해줘요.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를 더하는 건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를 곱하는 건 플러스다. 어, 이거 노래로 불러도 되겠는데? 마이너스랑 그렇습니다. 노래를 만들어 볼까? 마이너스 더하기 마이너스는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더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그냥 속 편하게 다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 다음에 절대값 구하는 건 그냥 곱해버리면 돼. 다 곱해버리면 돼. 이, 삼은 육, 이, 삼은 육, 이, 삼은 육, 이, 삼은 육 이렇게 해버리면 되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봤을 때 곱셈이 더 쉬운 것 같아. 덧셈보다. 곱셈은 그냥 부호만 잘 결정하면 숫자는 곱하기만 하면 끝이거든. 근데 덧셈은 그 절대값을 구하는 규칙과 부호를 정하는 규칙이 조금 까다로운 면이 있네요. 그러니까 덧셈을 좀 더 기억하면 좋겠네요. 한 가지만 더 추가하자면, 하지마. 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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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야호. 이번엔 뺄셈과 나눗셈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뺄셈과 나눗셈은 덧셈과 곱셈을 잘 연습했다면 거저 먹는 내용들이에요. 뺄셈과 나눗셈은 좀 유사한 모습이 좀 있어요. 뺄셈은 뭘로 바꾼다? 더하기로 바꾼다. 나눗셈은 뭘로 바꾼다? 곱하기로 바꿔버린다. 그 다음에 뺄셈은 뒤에를 부호를 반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위아래를 뒤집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하는 거긴 한데 둘 다 뺄셈은 얘를 반대, 나눗셈은 얘를 반대로 하는 거예요. 뺄셈 같은 경우는 자, 빼기를 뭘로 바꾼다? 더하기로 바꿔주고, 밑에 것도 보겠습니다. 더하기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 뒤에 있는 수 부호 반대 플러스 이로 바꾸는 거죠. 마이너스 이에서 플러스 이로 바꿔주는 것이고, 자, 밑에 있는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이로 바꿔주면 되겠죠. 앞에 있는 수가 아니라 뒤에 있는 수. 다음, 수 다음, 수 다음이야 뭐 더하기 문제니까 답은 플러스 오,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그 다음 나눗셈. 나누기를 뭘로 바꾼다? 곱하기로 바꾼다. 뒤에 있는 수는 역수를 취한다. 위아래 뒤집는다. 자, 나누기가 아니라 곱하기로 바꿔버려. 곱하기로 바꿔주시고, 자, 이제 뒤에 있는 수를 볼 텐데, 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있는데 부호가 아니라 절대값만 위아래 뒤집는다. 마이너스까지 써주고 사분의 일 뒤집으면 그렇죠, 일분의 사가 되니까 아, 얘들아 일분의 사는 얼마예요? 일분의 사는 그렇죠, 그냥 사죠. 그죠? 계산해보면 플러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십이. 그죠? 플러스 오를 뒤집는 거야, 얘들아. 플러스 오를 뒤집는데 플러스는 그대로 써주고, 자, 오를 뒤집으면 어떻게 되지?
미안해요. 방금 위에서 힌트가 있었네. 사는, 사는 일분의 사이잖아. 그럼 오는 일분의 오, 일분의 오를 뒤집으니까 그렇죠. 오분의 일이 되어서 마이너스 그냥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그래서 마이너스 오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자, 어, 선생님이 여러분들이랑 수업을 하면서 어, 그냥 규칙조차도 어려운데 이제 유리수랑 막 분수, 그러니까 정수가 아닌 유리수들, 분수, 소수 막 이런 거 들어가니까 확실히 너무 어려워하는 것 같아서 규칙 먼저 기억하자는 취지로 어, 이렇게 내본 겁니다. 안녕. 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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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야호 끝.